동물을 마티에르로 표현한 김수광 작가입니다. 저는 동물 다큐멘터리를 좋아합니다. 야생동물들의 본능 및 생활 방식을 관찰해보면 자연이 만들어낸 생명체들이 놀랍고 기이한 생김새와 생명력에 매우 감탄하게 됩니다. 그들이 뿜어내는 강렬한 에너지를 느끼며 저도 어느새 자유롭게 상상의 날개를 펼치게 되고, 제가 느끼는 자유와 야생의 힘을 그림으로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동물들의 특징을 사실적으로 드러내는 것보다 내가 그들을 처음 마주했을 때 느꼈던 인상, 그들로부터 상상하게 된 감정을 그림으로 표현합니다. 동물들의 감정을 느끼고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은 동물에 관한 책이나 다큐멘터리, 그리고 동물원에 있는 것처럼 먼 존재가 아니라 내 옆에 함께 살아있는 존재가 되기도 합니다. 그들이 뿜어내는 생명의 에너지를 표현하기 위해 저는 다양한 감각을 동시에 자극할 수 있는 것을 드러내려고 마티에르 기법을 사용합니다. 시각뿐만이 아니라 촉감을 자극하는 입체적인 마티에르를 통해 이 그림들을 보는 사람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상상하며 동물들의 에너지를 느낄 수 있길 바랍니다. 나의 그림을 보고 자신의 마음에는 어떤 동물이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파란색 그림은 바닷속을 우주처럼 자유롭게 헤엄을 치는 고래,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녹색 그림은 강한 턱으로 먹이를 잡아먹는 악어를 중점적으로 표현한 마티에르 작품입니다. 이 황토색 그림은 단단한 뿔과 덩치 큰 몸으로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코뿔소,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연두색 그림은 코끼리의 형태를 불꽃 터지듯이 화가 난 코끼리를 좀 더 추상적으로 표현한 마티에르 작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빨간색 그림은 빨간색을 보고 반응하다가 뿔로 공격하는 황소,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연보라색 그림은 멋진 날개, 무서운 발톱, 그리고 날카로운 부리로 먹이를 잡아먹는 독수리의 특징적인 모습을 마티에르로 표현한 작품입니다.